동반자일 뿐이야. 야! 너네 뭐야? 너네 가서 부모님 모시고 와. 라엘, 안자나프 잡아볼까? 오랜만에. 그거 왔을 텐데, 그림자보다. 바이엄 갔다 오고. 여기도 주기적으로 확인해서 먹어야 합니다. 아! 안돼! 떨어지지 마! 그렇지. 이거 주기적으로 확인해서 드세요. 좀 많이 줘요, 이상한 거. 도토리도 많이 주고. 빈집털이 아닙니다. 옆에 있었습니다. 원래 RPG 게임은 주인공들이 남의 집 털어도 돼. 합법입니다.
般若激闘。送り竜が追い来るぞ。見つかりゃえじきどうぶるい。送り竜が追い来るぞ。
<laughs> 되게 멋있게 나오네, 안자나프.
走れや走れ転べばしまい。
멋있네.
万学猛衆が決心なり。
끈질긴 폭군 안자나프. 도망가, 메라루. 어이구, 너도 5성인 이유가 있을 거야. 엄청 강할 수도 있어요. 가봅시다. 오케이. 대가리. 수룡종 오랜만이네. <laughs> 머리가 다 칠았네. 생각해보니까 라이즈는 수룡종이 참 없어요. 아유, 야, 아, 독인요. 독을 왜 뿌려? 어야, 코코야. 코코 레벨업해서 저거 해독도 해주는데요? 해독이 됐네. 개쩌네. 와, 멋있네. 와, 불 크기가 엄청 커졌는데? 진짜, 진짜 불 쏘는데? 진짜 불이긴 하지만 <laughs> 위험이 달라졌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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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고개를 돌려버리네? 바닥쓸기가 월드에서 진짜 위협적이긴 했죠. 바닥쓸기에 많이 죽었던 것 같아.
에이. 와, 이걸 사네. <laughs> 저게 한 틱밖에 안 맞아? 불합리하다 이씨. 아, 저거 엄청 짧아졌다. 저거 엄청 길지 않았나 원래?
이 월드 아본에서 많이 성장하셨네요. 예전 같았으면 본체 코코님이 수렵하는데 외마디 비명과 함께 수레 타고 다녔는데.
<laughs> 안돼, 라이즈는 아직 하위니까요. 상위 가면 또 모르죠? 월드 때도 스토리에서는 고생 안 했어요. 스토리니까. 역전몹? 역전몹보다는 역전왕 나오면서 개고생을 해가지고. 빠이엄. 역전왕 키린부터 유튜브 시작할 정도로 너무 빡셌어요. 타마미츠네는 많이 깼으니까 나르가랑 레오스 깨보죠. 타마미츠네는 그 체험판에서 즐겼으니까.
今日も仏もそっちのけ、墨染めのキャツがのし歩く。
뭐가 됐든 라이즈는 수렵하고 오는 맛이 있음. 전작은 힘들게 수렵하고 와서 빠빠이 보면 힘이 더
縄張りま たぐ
<laughs>
くせ者に相貌覚
빠졌는데 여긴 예쁜 접수원들이 보이니까 일단 기분이 좋아요.
와, 나르가 개멋있네?
然黒はやて。
개멋있네. 나르가한테 음폭탄? 나르가 음폭탄 뭐 효과 있나요? 나르가한테 수레 탈 수도 있습니다. 원시비룡종 애들이 차익으로 잡기가 좀 귀찮아요. 빨라가지고 애들이. 에이! 아니 참네. 아니 이게 안 맞아? 나르가는 참 이게 안 맞아나 얘기가 나오는 그런 패턴이 많은 것 같아. 나르가가 날 못 맞추는. 판정이 좀 널널한 건지. 빠른 애들은 이렇게 도끼 강화로 상대하기가 좀 빡세서 거의 다 납도 못하는 도끼 강화? 위험하죠. 아유 튕겨라. 우와! 왜 이렇게 아파? 나 뭐함? 나 뭐함? 뭐함 뭐함? 머리 부파. 아이고 아프겠다. 어떡할까? 아파 보여서. 쳐봐. 미안하다. 치지마. 아유 팔 팔팔하네. <laughs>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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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와, 호비카가 취해요. 좋았네. 좋았다.
와! <laughs> 그래, 토비처럼 빠르고 좀 데미지도 세고 이래야지. 이러니까 용조족 하는 맛이 나네. 오, 저거 패턴 있네. 열상이 없네요, 열상이. 생각해보니까 뭐가 없나 했더니 열상이 없네. 팅팅탱탱 후라이팬 놀이. 로맨틱 해폰 마렵네요. 짜증나네. 뭐야, 포효 안해? 포효해야 국룰이라고. 근본 잃지 말라고. 나르가셋이 전통적으로 좀 이쁘지 않았나요? 봐봐야겠다. 나르가셋 장비 한번 보자. 얼굴이 나르가네? 회성이랑 회피거리 업이 있네요. 괜찮네요. 옵션 저거 태도 간파할 때 회거 쓰시는 분들 쓰면 좋을 것 같은데. 다음 레오스. 레오스 특별 허가시험? 아니 3마리나 잡으라고? 허허, 3마리 할만하지, 할만하지. 이 정도면 충분히 할만하죠. 긁고 긁고. 어? 코코나 크크가 막타 칠 것 같은데? 라기엔 내가 쳤다 임마. 이 자식들아 임마. 어디 내 막타를 뺏으려고. 건방져 동반자 녀석들. 동반자일 뿐이야. 야! 너네 뭐야? 너네 가서 부모님 모시고 와. 아니 쟤네만 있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집회소 3랭. 마을캐만 해도 집회소 그게 오르기 때문에. 리오레우스 한 마리 포획?
선생님 존경합니다. 월드 때 대검 피리만 썼는데 라이즈 와서 차액 써보니까 이딴 걸 무기라고 쓰고 있는 선생님이 존경스럽습니다.
<laughs> 왜요? 엄청 좋아요. 센데? 오, 라이즈, 뭐야, 당신 누구야? 아, 차익 좋아요, 라이즈에선. 억까, 멈춰! 멈춰!
明けのがんど火炎をそこは領域近づくなかれ。大地焼き立つ雨の日は
야, 야, 멋있게 등장하네? 야, 기깔 난다.
空すれる王の決意なるぞ。
야, 포스 있어.
걸음탄 맞으면 안에 버리는 친구 아닙니까? 몬성이 좋지 않은 친구야. 레우스 일부 다처제라 하나 버려도 상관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이씨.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이. 그래서 알 부셔져도 신경 안 쓰는 건가? 안 보고 있습니다. 차, 아, 역가드가 떠버리냐? 왜? 날지마, 날지마. 날개짓 멈춰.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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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익룡, 날, 익룡 나와. 나와, 익룡. 열받아. 열받아. 아, Z축이 근데 아예, 와, 뭐야. 개멋있잖아. 얘 더 빨라지고 훨씬 더 멋있어진 것 같은데. 그렇지. 이게 섬광의 위용이었지. 아이스본은 섬광을 없는 몬스터로, 없는 아이템으로 만들어버려가지고 아이템 하나를 없앴어요. 없앴어. 독 패턴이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 마가이마가도랑 레우스의 그게 진짜 멋있다는데, 세력 다툼이. 나는 봐야겠어. 여우족제비 구해서 데리고 와야겠다 얘. 아, 야, 어디가, 이런 씨. 아, 아파. 됐다. 유인했다. 레우스한테 가자. 아! <laughs> 일로와. 나는 봐야겠어. 모진 역경과 수난 다 겪으면서 나는 봐야겠어. 쭉쭉 따라와. 쭉쭉 따라와. 빨리 카메라 잡아야 돼. 용조정하지 말고 세력 다툼 해봐. 애들아? 애들아. 그냥 이 약 물고 저것들 그냥 개무시하네 그냥. 없는 취급하네 서로 그냥. 아니 뭐함! 아, 이거 어떡하지? 세력다툼 진짜 멋있다. 트레일러에도 나왔는데 그 세력다툼 진짜 개멋있는데? 아, 죽었네. <laughs> 잠깐만, 죽은 김에 족제비 2번 캠프 족제비 다시. 그렇다면 사실 트레일러를 보면 되는 것이 아닐까? 그게 아니에요. 그게 그냥 유튜브 에디션이야. 직접 플레이하면서 겪은 거랑 그냥 유튜브 보고 아이고 저 봤습니다, 진짜 멋있더라고요 하는 거랑 천지 차이야. 그게 유튜브 에디션이야. 유도됨? 어, 된다 된다 된다. 보여주나? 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세력다툼!
아니 어떻게 봐. 허. 그만 날아 이씨. 너 때문에 이씨. 의심하잖아 사람들이. 의심하잖아. 함정 안 갖고 왔네. 포에케 있는데. 에레이씨. 아 세력 다툼 봐야 되는데. 판 깔아주면 부끄러워한다고요? 뭐 그럴 수 있긴 해. 거미 브레스 발사하는 거 봐요. 카다키죠. 미니 카다키. 저 몬스터예요 몬스터. 아츠카다키 새끼. 미니 카다키. 우리 집 열쇠는 카드키?